아, 참고로 어, 저희가 시킨 거 아니에요. 예, 시킨 거 아닌데 강요한 거 아니고요. 예. 네, 마지막으로 우리 하성운 배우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하성운입니다. 배우가, 배우가 됐어요. 어, 일단 저는 첫 뮤지컬이었어요. 그래서 첫 뮤지컬로 태양의 노래라는 작품을 만나서 참, 어, 다행 중 다행이었고, 어, 그리고 너무, 어, 잘 만난 것 같아요. 어, 처음에 걱정도 많이 하고, 어, 사실 또 이제 같이 합을 맞춰야 되니까 걱정 많이 했는데 너무나 다행히도 너무 재밌게 연습했고 너무 재밌게 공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공연을 하면서, 어, 이렇게 항상 자리를 채워주시는 우리, 어, 팬분들, 관객분들, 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어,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연습하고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여기 오면 되게, 되게 든든해요. 왜 든든하냐면 뭐야? <laughs> 근데, 어, 되게 팬분들을 되게 좋아하세요, 우리 배우분들이. 그래서 뭐, 어, 오늘도 저한테 와서 난 성운아 너 말고 너 팬, 팬하면 안 돼? 막 이러면서 하시는데 너무 저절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너무 태양의 노래 하면서 너무 재밌는 시간 보냈고 너무 많이 배우는 시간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음악 감독님 그리고 무대 감독님, 연출님 다 해서, 어, 너무 감사했고 우리 배우분들도, 어, 우리가 이렇게 또 가까워질 줄 몰랐지만, 어, 너무 <laughs> 네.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근데 오늘 우리 애들이 안 하기로 했는데 누가 이렇게 애드립을 많이 했지? 네, 재밌는 공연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모두 다 응원해주시고 우리 여기 오신 분들도 너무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리고 항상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동안 함께해 주신 많은 관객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메타시어터와 신스웨이브 관계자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앞에 있는 이 배우들 잘 봐주시고 앞으로도 지켜봐주시고 가는 길에 응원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공연 시작 전에 저희가 항상 하는 화이팅 콜이 있습니다. 화이팅 콜을 정말 마지막으로 하면서 이 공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을 관객분들이 해주시면
아니요. 예, 그러면은 저희한테 하나, 둘 하실래요?
아니요.
자, 하나, 둘, 셋 크게 외쳐주시면 저희가 하겠습니다. 자,
너에게 내가 갈게.
자, 관객 여러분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또 좋은 시간을 보내야 되잖아요. 예, 빠른 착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태양의 노래에서 쿠팡맨, 아, 우체부. 예, 쿠팡맨이라고 오해하시는 분 많아가지고, 예, 우체부 최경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오지 않을, 않을 것 같았던 이 순간인데요. 태양의 노래 막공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슬프시죠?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시간이니까요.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 어, 여기 극장에 와주신 관객분들하고 이제 메타시어터 해외 live viewing을 통해서 온라인 관객분들에게 감사 인사의 한마디를 또 전할, 안 전할 수 없잖아요. 그죠? 아, 저도 막공이거든요. 그래서 떨리는 건데 이해해주세요. 예. <laughs> 예, 두 달 동안 잘 달려와준 우리 원캐스트 앙상블 분들부터 한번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예. 자, 첫 번째로 우리 허지연 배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우는데. 예.
짧게 하겠습니다. 네, 너무 훌륭한 분들과 정말 좋은 감독님들과 좋은 곳에서 좋은 작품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막내였던 우리 신혜민 배우의 감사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의 노래에서 모래성 쌓기를 맡고 있는 조관장 신혜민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좋은 배우들과 스태프들과 함께해서 정말 정말 감사했고요. 정말 행복한 <laughs> 두 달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찾아와 주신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얼굴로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유희지 배우의 감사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혜 역을 맡은 배우 유희지입니다. 네, 어, 우선 어려운 시기에도 정말 많이 극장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정말 좋은 사람들과 함께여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또 어, 히- 어려울 때 힘들 때 힘이 돼줄 수 있는 동료들을 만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어, 모두 그냥 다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제 차례입니다. 네. 어, 태양의 노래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많은 것이 남았겠지만 저는 확신할 수 있는 건 이번에는 정말 사람이 많이 남았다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진짜 이 공연이 끝나도 이게 뭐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우리 배우분들도 그렇고 서로 반갑게 맞이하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사랑했고요. 감사합니다. 네. 어, 다음으로는 우리 김민수 배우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쫄바지맨 락앤롤 아저씨 다이너마이트의 한국인 김민수입니다. 네. 어, 노래방에서 맨날 불러보던 락을 무대에서 원 없이 불러보는 너무 특별한 경험이었고요. 태양의 노래를 하면서 정말 좋은 형 누나 동생들을 만나서 되게 많이 인복이 좋은 좋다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을 되게 얻는 것 같아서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음악 감독님을 비롯한 무대 감독님, 이렇게까지 다 친한 스태프, 스태프들과 되게 이렇게까지 교류를 한 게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행복한 공연팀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기억에 남는 공연팀인 것 같아서 이 태양의 노래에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인데 무더위에도 이 자리를 꽉 채워주신 관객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임하람 배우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눈곱도 안 되는 서핑샵 현우형 역의 임하람입니다. 어, 네, 어, 이렇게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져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대면해서 많은 분들과 함께 공연할 수 있음에 너무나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따뜻하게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너무나 행복했고요. 앞으로도 우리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김하나 배우님.
안녕하세요. 제가 의사 역을 맡았지만 제가 공연을 하면서 오히려 더 많이 치유를 받아간 것 같습니다. 제가 치유는 <laughs> 못해드렸지만 <laughs> 많이 사랑받고 치유받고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어, 태양의 노래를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어줬던 우리 한결, 노아, 봄, 그리고 준우 아버지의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 첫 번째로는 우리 김지훈 배우의 소감입니다.
어, 수줍음이 많은 남자 강한결의 김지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원래 이 무대라는 이 신성한 공간에서 엄청 떠는데 참 특이하게도 이 태양의 노래라는 뮤지컬을 하면서 어, 떠, 어, <laughs> 긴장? 이런 떨림보다는 설렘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이유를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우리 배우 동료분들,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그 다음에 우리 관객분들이 있어서 제가 정말 행복하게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 날이 더운데 가시는 길 조심하시고 더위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조원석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태양의 노래에서 강노아 역을 맡은 조원석입니다. 어, 이번 태양의 노래라는 뮤지컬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땀을 흘려가면서 만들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또 끝났다는 게 사실은 지금 실감이 안 되거든요. 근데 무대 위에서 정말 이 년 만에 어, 저희 배우분들이 정말 힘낼 수 있고 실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해요. 제가 부탁드릴게요. 삼 초만 우리 진짜 너무 시원하게 함성 한번 지르고 집에 갈까요? 준비됐죠? 준비됐어요?
자, 삼 초간 함성 발사! 감사합니다. 네가 할래? 아, 네. 다음은 이제 주다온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해나의 수호신 이봄입니다. 어, 작가님이 아까 그런 말씀하셨어요. 마지막까지 행복하게 공연을 마무리해달라고 하셨는데 어, 저는 이 공연을 하는 내내 정말 한 회차 한 회차 정말 행복했고요. 그리고 어, 나중에 이 공연이 이제 오늘로써 마지막이지만 나중에도 생각했을 때 저는 이 기억을 떠올리면 늘 행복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그 마음을 간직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소중한 <laughs> 그리고 아까 앞서서 오빠들이 몇 번 얘기했지만 정말 진심으로 정말 귀하고 소중한 인연을 만나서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그런 행복을 느끼게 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우리 감독님들, 연출 작가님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 응원해주셔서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자, 다음으로 이제 왕하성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해나 아빠 서준우입니다. 네. 어, 좀 짧게 빠르게 하고 싶었지만 굉장히 생각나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정리가 좀 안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예쁘게 봐주십시오. 네. 어, 일단 저희 이 멋진 무대하고 멋진 공연을 만들게 해주신 저희 무대팀과 음향팀, 조명팀, 그리고 작가님, 작곡가님, 연출님, 그리고 뮤지컬에서 제일 중요한 저희 음악 감독님과 연주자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네, 박수 치셨네요. 아, 그리고 저희 어, 배우들 되게 어, 힘들지 않도록 그리고 이렇게 배고프지 않도록 항상 맛있는 밥과 그런 것들 막 이렇게 챙겨주셨던 저희 신스웨이브 그 직원 관계자분들께 정말 또 감사드린다고 얘기 드리고요. 어, 그리고 진짜 무엇보다 우리 멋지고 착한 이 멋진 배우들과 이렇게 행복하고 따뜻한 공연을 올릴 수 있게 돼서 그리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너무 멋지신 관객분들과 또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이번 연도에는 저한테는 아주 큰 선물로 다가오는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찡긋!
자, 마지막으로 우리 분위기 메이커 페어죠. 우리 셍하람과 해남주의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김남주 배우님.
네, 어, 저희가 왜 이러냐면요. 진짜 일하면서 따뜻하고 좋은 사람들 만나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laughs> 저 혹시 한 시간 해도 되나요? 아, 진짜 어, 저는 일단 아까 마지막에 노래 원래 잘했어야 되는데 못해서 죄송합니다. 진짜 주체가 안 됐어요. 근데 진짜 제가 첫 뮤지컬을 태양의 노래로 할 수 있었고 여기 계신 이 분들, 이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어요. 죄송합니다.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진짜 제가 삼 개월 동안 연습하고 공연하면서 단 한 번도 힘든 적이 없었을 정도로 너무 힐링했어요. <laughs> 믿기지 않겠지만 진짜 여기 계신 분들이 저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르는 것밖에 없었는데 진짜 말도 안 되게 계속 기다려주시고 안아주시고 따뜻하게 알려주셔서 지금의 해남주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평생 제 가슴속에 깊이 간직될 거고요. 여기 계신 분들 진짜 오래오래 함께 할 거고요. 늘 응원해주신 팬분들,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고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이천이십이 년 태양의 노래 이 순간 오래오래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운하였고 해남주였습니다.
아, 참고로 아, 저희가 시킨 거 아니에요. 네, 시킨 거 아닌데 강요한 거 아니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하성운 배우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하성운입니다.
배우가, 배우가 됐어요. 어, 일단 저는 첫 뮤지컬이었어요. 그래서 첫 뮤지컬로 태양의 노래라는 작품을 만나서 참, 어, 다행 중 다행이었고, 어, 그리고 너무, 어, 잘 만난 것 같아요. 어, 처음에 걱정도 많이 하고, 어, 사실 또 이제 같이 합을 맞춰야 되니까 걱정 많이 했는데 너무나 다행히도 너무 재밌게 연습했고 너무 재밌게 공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공연을 하면서, 어, 이렇게 항상 자리를 채워주시는 우리, 어, 팬분들, 관객분들, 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어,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연습하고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여기 오면 되게, 되게 든든해요. 왜 든든하냐면 뭐? <laughs> 근데, 어, 되게 팬분들을 되게 좋아하세요, 우리 배우분들이. 그래서 뭐, 어, 오늘도 저한테 와서 난 성운아 너 말고 너 팬, 팬하면 안 돼? 막 이러면서 하시는데 너무 저절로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너무 태양의 노래 하면서 너무 재밌는 시간 보냈고 너무 많이 배우는 시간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음악 감독님 그리고 무대 감독님, 연출님 다 해서, 어, 너무 감사했고 우리 배우분들도, 어, 우리가 이렇게 또 가까워질 줄 몰랐지만, 어, 너무 네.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근데 오늘 우리 애들이 안 하기로 했는데 누가 이렇게 애드립을 많이 했지? 네, 재밌는 공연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모두 다 응원해주시고 우리 여기 오신 분들도 너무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리고 항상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동안 함께해 주신 많은 관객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메타시어터와 신스웨이브 관계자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앞에 있는 이 배우들 잘 봐주시고 앞으로도 지켜봐주시고 가는 길에 응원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마지막으로 공연 시작 전에 저희가 항상 하는 화이팅 콜이 있습니다. 화이팅 콜을 정말 마지막으로 하면서 이 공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을 관객분들이 해주시면
예, 그러면은 저희한테 하나, 둘 하실래요?
아니요.
자, 하나, 둘, 셋 크게 외쳐주시면 저희가 하겠습니다. 자,
MidnightSun!
너에게 내가 갈게.